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22절 23절입니다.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장 22절 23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아멘. 우리 옆에 분들을 보시면서 우리 밝은 미소를 좀 띄우시고 네, 좀 웃으시면서 같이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은혜 많이 받으세요. 네. 요즘 사시는 게 어떠십니까? 힘들죠. 어떤 때는 왜 사는지도 모르고 그냥 하루하루 살 때가 있네요. 그런데 이렇게 그냥저냥 사는 게 맞을까요? 억지로 하루하루를 겨우겨우 넘기시겠습니까? 아니면 이런 상황에서 탈출하고 싶으실까요? 성도의 삶 또한 힘들고 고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이럴 때 하나님은 우리 신자를 기도의 자리로 부르시는 줄 믿습니다. 그럼 기도는 뭘까요? 기도는 누가 하는 걸까요? 기도는 왜 할까요? 기도는 어떻게 하는 걸까요? 기도의 결과는 뭘까요? 마태복음 7장 7절과 8절 말씀에 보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기도는요, 하나님 앞에 구하는 거예요. 기도는요, 하나님의 자녀만이 할 수 있는 특권입니다. 기도를 하고 있으면 성령께서 인도해 주시는 것을 경험합니다. 아, 이 기도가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기도구나라는 게 의식이 돼요. 여러분, 기도를 시작하면 틀림없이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생각을 만져주십니다. 기도하면 할수록 자신의 부족한 걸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때로는 회개해야 될 제목마저도 생각나게 하셔서 회개케 만드십니다. 기도를 하다 보면 누구를 의지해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나 자신을 비워서 부족하니까요, 우리 하나님이 영적인 걸로 채워주시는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내 뜻이 아니고 내 방식이 아니죠. 내가 원하는 게 아니죠. 누구의 뜻이 중요할까요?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의 뜻이 중요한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기도하게 됩니다. 14절 한번 볼까요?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마가의 다락방에 120명이 모였습니다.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뭐에 힘썼다고요? 기도에 힘쓴 줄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 보니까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어디에요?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이 의미는요, 내 소원을 위해, 내 욕심을 위해, 내 계획을 위해 기도하는 게 아니라 모든 걸 십자가에 다 못 박고 오직 성령의 인도만을 받기 원한다는 겁니다. 누가 원할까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이 말이죠. 120명이 10일 동안 기도할 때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기도하는 것은 아닐 거예요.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요, 날짜와 시간만 채우는 형식적인 기도 만능주의는 위험하다는 겁니다. 뭐 이런 거예요. 40일 작정하고 자녀 시험 잘 보라고 기도했는데 자녀 성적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게 나온 거죠. 남편을 위해 3일 금식을 했는데 직장에서 퇴직 통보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행복한 가정이 되길 철야하며 기도했는데 가정에 큰 위기가 닥쳐올 수도 있습니다. 기도는 주문을 외우고 점을 치는 게 아닙니다. 기도는요, 부적 하나 만드는 게 아니에요. 때로는요, 우리가 내가 이 정도 기도했으니 우리의 삶이 평안하겠지, 내가 시간을 들여서 특별히 장소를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으니 나의 삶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겠지, 우리가 잘못 생각할 수 있어요. 내 삶을 내가 주관하는 것이 아니고 누가 주관하실까요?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것이요. 어떤 성도가 일부러 시간과 장소를 미리 따로 떼어 놓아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 성도가 말해요. 제가 누가 봐도 기도할 만큼 기도했어요. 제가 충분히 기도했는데 내 뜻대로 안 되더군요.
저는 그래서 더 이상 기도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기도하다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안 되니까 실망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도하다가 좌절하고 절망에까지 이르게 된 거죠. 예레미야 33장 2절과 3절 말씀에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여러분, 기도의 대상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기도의 대상이라고 하는 건요, 누구에게 기도하냐는 거지요. 내가 누구에게 지금 기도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한다는 거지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 기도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그분 하나님께 기도를 제대로 해야 되겠죠. 기도하면 할수록 자신의 부족한 걸 하나님께서 그래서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내 현재 마음의 상태를 그대로 올려드리면서 내 욕심껏 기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성령께서 내 기도의 내용을 바꾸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철저히 내 죄가 떠오르게 해주셔서 회개케 만들어주시는 거지요. 기도를 하다 보면 아, 내가 아니구나. 내 뜻, 내 계획, 내 욕심이 중요한 게, 내 소원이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소원이 중요한 거구나라는 것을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알게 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을 의식하게끔 기도하면서 깨닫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게 기도입니다. 보세요. 10일 동안 제자들이 기도하면서요, 12제자 가운데 빠진 제자를 뽑는 일이 우리 여기 사도행전 1장이 마무리되면서 나옵니다. 하지만 사실 지금 유대교 당국자들은요, 예수님의 잔당을 찾아 죽이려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12번째 제자 가룟 유다가 사도의 직무를 버리고 떠나갔는데 그 자리에 12번째 제자 자리에 누군가를 뽑아야 하는데 지금 누군가를 뽑는 게 이게 만만치 않은 일이라는 거죠. 그래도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1절, 22절에 보니까요. 이러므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아멘. 또 한 절 더 볼까요? 25절 이어서 한번 봅니다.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것으로 갔나이다 하고. 아멘.
앞으로 섬길 사람이 아니에요. 지금 섬기고 있는 사람 가운데 찾는 겁니다. 분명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가 되는 것은 위험한 때입니다. 여러분, 사도가 된다는 것은요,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질 우선순위를 얻는 겁니다. 지금 제자로 뽑힌다는 것은요, 당장이라도 유대교 당국자들이 쳐들어와서 끌고 가면 끌려가는 거예요. 감옥에 갇히는 거예요. 똑같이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고 죽을 가능성까지 있는 게 그 자리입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 직분은 명예가 아닙니다. 권력을 얻는 게 아닙니다. 교회에서 직분이 생기면 드디어 내가 이 교회에서 내 꿈을 이뤄야지, 내 생각을 이뤄야지. 이거 아니에요. 자기 마음, 자기 뜻, 자기 스타일에 맞지 않아도 공동체를 위해서 직분자는요, 따라줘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에 동참해야죠. 견제하고 심지어 방해까지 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직분자는 섬기는 사람입니다. 먼저 희생할 자로 뽑히는 거예요. 어떤 분은 직분 받기 위해서 선거운동하는 것을 봅니다. 날 좀 뽑아주세요. 여러분, 그러한 일들이 교회 교회마다 일어나고 있어요. 제가 몇 교회 섬기지는 않았지만 제가 섬겼던 교회들마다 그런 일들이 종종 일어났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직분을 못 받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언짢습니다. 기분이 나빠요. 또 상처받지요. 또 누군가에게 그 탓을 다 돌리고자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 같아요. 직분을 명예로 생각하니까 상처를 받는 거지요. 저는요, 목회하면서 이게 한 분을 좀 봤어요. 사실 이제 몇 표 받았느니 몇 표 받았느니 이거는 좀 가능하면 제가 목회하는 현장에서 좀 이렇게 좀, 네, 몇몇 아시는 분들만 비밀리에 좀 알고 그러는데, 제가 보니까 한 표 차이로 장로님이 안 되신 거죠. 몇 년 뒤에 또 했는데 몇 표 차이로 또 장로님이 안 되신 거예요. 근데 이 집사님이 권사님하고 상처받을 것 같지 않습니까? 좀 속상할 것 같지 않아요? 교회에서 열심히 섬기는데. 근데 이분은요, 오히려 더 기도합니다. 겸손했는데 더 겸손해요. 온유했는데 더 온유한 거지. 몇 년 후에 또 이 직분자를 뽑을지 모르는데 그냥 그 자리에서 화내지 않고 상처받지 않고 섬기는 거예요. 어떻게 됐을까요? 세 번째 장로님이 되셨어요. 그래서 아주 겸손하게 교회를 위해서 잘 현재 섬기고 계십니다. 은혜죠. 우리 교회 26명이 피택자 훈련을 현재 받고 있습니다. 예정은 12월 21일에 우리 임직식을 할 예정이에요.
모두 교회에서 목자가 되고 팀장이 될까요? 26명이 말이죠. 그렇지 않아요. 장로, 집사, 권사가 되셔도 팀원으로, 사랑원으로, 회원으로 그냥 가장 낮은 자리에서 때로는 아무 일도 시키지 않아도 조용하게 그 자리에서 있는 듯 없는 듯 섬겨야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은혜로 리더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조용히 그 자리에서 기쁨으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직분을 주신 이유는요, 섬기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직분을 주시는 이유는요, 분명 먼저 희생을 각오하라는 거예요. 지금 초대교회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초대교회 때도 마찬가지고 지금 오늘날 교회 안에서 섬기는 직분자도 동일하다고 생각해요. 23절에 한번 볼까요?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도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아멘. 12번째 제자가 되기 위해서 두 사람의 후보 명단이 지금 23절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 사람 이름, 저 사람 이름, 막 여러 사람의 이름이 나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23절에는요 후보 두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한 사람은요 바사바입니다. 바가 아들이에요. 사바는 이름이에요. 사바의 아들 바사바. 이 사바가 유명한 사람이었던 거지요. 아버지가 유명한 사람인 거예요. 많은 사람이 다 알고 있는 사람이 사바인 거지요. 사바의 아들 바사바였습니다. 이 사람이 별명이 있었어요. 유스도라고 하는 거지요. 이 의미는 올바른 식견을 가진 자였습니다. 지금 한 사람을 말하고 있어요. 바사바, 유스도, 요셉 다 같은 사람이에요. 한 사람인데 사바의 아들이고 참 식견이 넓은 사람이구나 라고 칭찬듣는 사람인 거죠. 그 사람이 있어요. 또 다른 한 사람이 등장해요. 23절 맨 끝에 이름 세 글자만 나오고 있어요. 그냥 자리가 필요하니까 이름 적은 것 같은. 이름이 뭐예요? 맛디아라고 합니다. 왜 맛디아는 설명도 없이 이름만 나왔을까요? 소개할 내용이 없습니다. 평범한 사람입니다. 어찌 보면 주변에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도 없는 사람인 거예요. 투표하면 어떻게 될까요? 요셉이 되겠죠. 그런데 이들이 뭐 합니까? 26절에 보니까 제비를 뽑습니다. 투표를 하려면 투표용지를 만들고 등등 이것저것 준비하는 게 참 번거로워요. 우리가 투표를 몇 번 해봤지만 투표하기 위해서는요, 아무튼 뭐가 이것저것 준비할 게 참 많습니다.
그럼 여러 가지 귀찮고 번거로워서 제비 뽑기를 했을까요? 만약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제자들은요, 우리의 판단과 생각으로 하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한 거죠. 하나님, 하나님이 결정해 주세요. 오직 하나님이 결정해 주세요. 라는 마음으로 제비 뽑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라는 믿음의 각오를 가지고 그걸 한 거죠. 여러분, 내 방법, 내 생각, 내 판단, 내 경험, 내 식견 모두 십자가에다 못 박으셔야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결정해 주세요 하는 거예요. 그럼 반드시 누가 역사하실까요? 성령이 역사하시죠. 내주하시는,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24절 한번 볼까요? 그들이 뭐 했다고요? 기도하여 이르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아멘. 지금 제자를 뽑기 위해서 이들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제자를 뽑기 위해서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들 속에서 많이 할 일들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저것 다 불필요한 것은 아니겠지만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뭐다? 기도다. 요셉이라는 후보도 맛디아라는 후보도 중요한 게 뭐예요? 기도지요. 그렇죠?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함께 모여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도 제자를 세울 때 밤이 맞도록 기도하셨습니다. 그럼 제비 뽑기를 통해서 누가 제자로 뽑혔습니까? 아시는 것처럼 맛디아가 뽑힙니다. 누가 봐도 되겠지 했던 사람이 누구였냐면 요셉이었어요. 근데 요셉이 안 된 거죠. 사실 누구나 되고 싶은 자리라면 시험 들고 난리가 나겠지요. 하지만 여기서 제자는요, 순교자의 자리입니다. 12번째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제자가 되는 것은요, 당장이라도 이 다락방 문을 열고 유대교 당국자들이 쳐들어오면 질질 끌려가서 두들겨 맞고 감옥에 갇히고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수도 있는, 이런저런 방법으로 사형당할 수도 있는 자리가 지금 이 제자의 자리, 순교자의 자리인 겁니다. 여러분, 제자가 되고 난 이후에 바로 끌려가 죽을 수 있다니까요. 지금 초대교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에도 여러분 생각해 보셔야 돼요. 때로는요, 저를 포함해서 많은 목회자들이 실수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교회에서 너무 많은 직분자를 세우는 거지요.
정말 꼭 필요한 하나님 나라 일을 위하여서 달려갈, 정말 순교할 각오로 희생할 각오로 달려갈 그런 일꾼들이 세워지는 게 아니고, 때로는 저 같은 목회자들이 실수해서 명예의 자리로 만들고 권력의 자리로 만드는 그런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저도 회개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직분이라는 것을 다시 생각해 보셔야 돼요. 맛디아 제자가 훗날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 맛디아는요, 유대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튀르키예의 가파도기아, 또 이집트, 에티오피아에서 복음을 전했고, 흑해 동부 연안에 위치한 오늘날의 조지아 공화국에 해당하는 콜키스에서 돌에 맞아 순교했다고 전해집니다. 또 다른 전승에 의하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유대인들에게서 돌에 맞은 후 도끼에 찍혀 목베임을 당해 순교했다고 합니다. 12번째 제자가 됐는데, 여러분, 그 자리는 명예의 자리가 아니에요. 내가 이제 교회에서 어깨에 좀 힘 좀 주고 다니게 됐네, 인사 좀 받겠지, 명절 되면 선물 좀 받겠지, 이런 자리가 <laughs> 아닙니다. 성도 여러분, 제자는 순교할 각오가 되어 있기에 귀한 자리입니다. 시대가 다른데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그러지 마십시오. 그때 제자와 지금의 직분은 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장로, 집사, 권사, 목자, 팀장, 귀한 직분을 받으신 분들은 겸손과 온유로 하나님 나라 일에 충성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생각, 내 방법, 내 식견, 내 경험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렇다고 앞에 서 있는 목사의 생각이 다 맞습니다. 제 생각이 다 중요한 겁니다. 이런 얘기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해 몸부림치는 은혜의 현장에 동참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교회가 편안하고 교회가 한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이 사람들이, 저기서 이 사람들이, 정말 사랑하는 우리 교회는 편안하지만 저기 어디 어디는 정말 힘든 교회들, 정말 기도할 이유가 있는 교회들도 있지 않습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니까요, 뭔가 중요한 일을 앞에 두고 하는 게 있네요. 뭘까요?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뭐에 힘쓰더라? 기도에 힘쓰더라. 기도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가 무엇인지 알아야 기도하겠죠. 하나님 아버지 하면서 기도를 하려고 하는데 기도의 능력을 모르시네. 기도를 어떻게 하는지 왜 하는지 모르시네. 기도를 하고 난 이후에 결과가 뭔지 모르시네. 그럼 기도 못해요. 기도가 무엇인지, 기도를 왜 해야 되는지, 기도의 대상이 누군지, 기도를 통해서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지, 기도의 능력이 무언지를 알아야만 합니다. 기도를 해야 하나님 중심의 성도가 됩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자기 주장을 내려놓는 거예요.
누구 뜻을 찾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게 기도입니다. 물론 현재 내 마음의 상태를 그대로 올려드리는 게 기도긴 해요. 하나님 저 속상해요. 하나님 저 열받았어요. 하나님 저 정말 힘들어요. 처음에는 그렇게 기도할 수 있어요. 그 기도의 내용이 그 정도일 수 있어요. 근데 기도하다가 하나님께서 그 기도 내용을 성령께서 내주하시기 때문에 내용을 바꾸신다니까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거죠. 기도하면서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 제목들을 바꿔가시는 거예요. 처음에 기도했던 부족했던 그런 기도 내용을 하나님 앞에 회개케 만들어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 각오하게끔 결단하게끔 하나님이 그 기도 가운데 만드신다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된다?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한 주간 동안 하나님 중심의 성도, 이 8월 한 달 성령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모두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짧지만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잠깐 회개하셔도 좋고 하나님 앞에 각오하셔도 좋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세상과 벗하며 살았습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눈을 돌렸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서 말하는 일들에 귀 기울였습니다. 돈이 좋아 보였습니다. 세상의 편리함들이 좋아 보였습니다. 하나님 회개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 많이 못했음을 회개합니다. 새벽에 기도하고 또 특별히 하나님께서 골방에서 기도하게 하시는 줄 믿사오니 저희들 기도하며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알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지 못했음을 회개합니다. 더 기도하는 우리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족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는 성도들 기도의 자리로 하나님이 부르시고 있음을 알아 기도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오늘도 은혜의 현장에서 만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만저만한 일들이 있어서 마음에 큰 상처가 되고 이만저만한 사건 사고가 있어서 세상이 더 좋아 보이기도 했지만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기도하오니 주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그 은혜 현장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더 이상 실망하지 말고 상처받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성령 하나님께 기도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